피자 시키셨어요?
네. 네.
피자 시키셨어요?
어? 잘 먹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 오늘은 맥주 만들기를 할 건데요. 어, 지금 이게 앞에 보이는 게 원액이고요. 그리고 요게 통입니다. 이 통을 가지고 상면 발효 맥주를 만들 거예요. 자, 이제 원액 한 오 분 정도 데펴놨고요. 이제 얘를 오프너로 땁니다. 어우, 씨. 요것만 보시면은 원액은 다 부었거든요. 여기다가 이 리터의 물을 넣을 거예요. 이제 원액을 녹이기 위해 이 리터의 뜨거운 물을 준비합니다. 이 상태에서 이제 어느 정도 흔들고 나니까 약간 거품이 말아졌죠? 이 정도면은 이제 물을 부어도 될 것 같아요. 자, 이 상태에서 아까 이 효모 있죠? 이 효모를 여기다 뿌리면 돼요. 흔들지 말고. 이 상태에서 칠 일 정도 기다리신 후에 이제 뚜껑을 따면 됩니다.
네, 오늘은 숙성한 지 칠 일 정도가 됐고요. 지금 제가 페트병을 다 스타산 소독제로 이용해서 다 소독을 했어요. 소독을 하고 십 그램의 설탕을 넣었고요. 그리고 요게 완성본입니다. 이게 한 사 주 정도 숙성이 완료된 제품이고요. 다 완료가 되면 이렇게 좀 눌러도 이게 빵빵해져요. 그래서 터질 수 있어서 진짜 조심해야 돼요. 자, 이렇게 해서 열세 병의 맥주를 만들었고요. 요 남은 원액은 이제 세수할 때나 손발 닦을 때 피부 미용에 아주 좋대요. 그래서 저는 이건 나중에 피부에 양보하겠습니다. 그러면 이제 얘를 이 주 동안 숙성을 시키면은 아까 제가 보여드렸던 것처럼 그렇게 완성이 됩니다. 영상을 재밌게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에는 더 좋은 편으로, 어, 만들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